그럼 우리 나눗셈식으로 한번 구해봅시다. 여러분들 스스로 문제를 풀어. 딸기 24개를 한 명에게 8개씩 주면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까요? 자, 문제를 살펴봅시다. 딸기가 총 몇 개 있어요? 딸기가 총 24개 있네요. 이 24개의 딸기를 8개씩 주려고 합니다. 몇 명에게 줄 수 있을까요? 여러분, 딸기를 몇 개씩 묶어 주어야 할까요? 8개씩 묶어 주어야 하겠네요. 그럼 8개씩 묶어 주었을 때 몇 묶음이 나오는지 생각해 보면 되겠네요. 스스로 풀어봅시다. 과자 18개를 한 봉지에 3개씩 담으려고 하네요. 몇 봉지가 될까요? 여러분, 과자 18개를 한 봉지에 3개씩 담으려고 한대요. 전체에서 3개씩 덜어내어서 봉지에 담으려고 하네요. 몇 번 덜어낼 수 있을까요? 몇 봉지가 될까요? 3개씩 덜어내려고 할 때 몇 봉지가 되는지 잘 생각해 봅시다. 그럼 각자 열심히 풀어볼까요?
그럼 딸기 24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. 딸기 24개를 한 명에게 8개씩 주었네요. 그러면 나누어지는 수는 무엇이 될까요? 그래요. 딸기 24개에서 8개씩을 주었네요. 나누는 수는 8개가 되겠네요. 딸기 24개를 8개씩 묶어주었더니 몇 묶음이 되었나요? 3묶음이 되었네요. 그럼 한 명에게 8개씩 주면 몇 명에게 줄 수 있을까요? 3명에게 줄 수 있겠네요. 우리 위에 나눗셈 식을 함께 읽어볼까요? 24 나누기 8은 3과 같다고 읽을 수 있겠네요. 과자 18개를 한 봉지에 3개씩 담아내려고 합니다. 과자 18개를 한 봉지에 3개씩 담으려고 하네요. 몇 봉지가 되나요? 18개를 3개씩 묶어서 덜어내려고 합니다. 3개씩 묶으려고 해요. 아니면 3개씩 덜어내려고 해요. 몇 봉지가 될까요? 몇 묶음이 될까요? 6봉지가 되었네요. 우리 이 나눗셈식 함께 읽어볼까요? 18 나누기 3은 6과 같다고 읽을 수 있겠네요. 수학 익힘책 36쪽과 37쪽을 스스로 해결해 봅시다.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모두에게 칭찬을 보냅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